네, 안녕하십니까. 코인 전문가 강프로입니다. 자, 리플 볼게요. 리플이 지금 에스이씨 어, 소송 때문에 계속 이제 어, 상승 하락이 너무 이제 잦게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지금 좀 어, 승소하는 쪽으로 이렇게 지금 거의 굳혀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박스권이 지금 어, 가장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저는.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상승이 나올 만한 내용들로 이어질 수 있는지 어, 오늘 한번 내용 살펴볼게요. 일단은 지금 다시 빨간불을 그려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리플 씨이오 에스비아이 그룹의 회장 에스이씨 소송에서 승소 자신감, 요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그냥 그 이 에스이씨 쪽에서 어, 이 증권을 증권을 이제 규정하는 그 내용을 지금 오픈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오픈이 돼버려 가지고 그 내용을 통해서 이제 판사가 판결을 내릴 텐데, 그 내용을 통해서 이제 증권, 증권으로 인정되는 그런 어, 이런 이제 투자처를 이제 어떤 식으로 가려내는지 그런 부분들을 지금 이제 판단을 내릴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는 진짜 뭐 이런 리플뿐만 아니라 웬만한 코인들도 전부 이제 증권 법 안에서, 테두리 안에서 이제 또 주고받고 사고가 가능한 그런 시점이 지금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앞으로 리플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겠죠. 왜냐면은 이 소송을 통해서 이제 리플이 인정을 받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 공개 재판이랑 똑같은 겁니다. 지금 공개, 어떻게 보면은 누구 한 명은 공개 처형을 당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중요한 사건이다. 물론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코인들도 마찬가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로 어, 요 영향을 세게 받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어, 승소 기대에 또 암호화폐 가치 급등 이렇게 내용이 나왔는데, 결국에는 이 내용 때문에 비트코인 어, 가격도 좀 오르면서 이렇게 어, 지금 오늘 흐름이 흘러가고 있는데, 보시면은 코인도 마찬가지로 지금 빨간불 그려냈죠. 어, 오늘 이렇게 빨간불 그려냈고, 이를 통해서 지금 과연 이거를 바닥을 다지는 빨간불이 될 것인지 아니면은 잠시 쉬어가는, 하락에서 잠시 쉬어가는 빨간불이 될 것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에스이씨 여기 어, 지금 대표로 나와 있는 분이 이제 바이든 쪽이잖아요. 근데 이제 뭐 은퇴, 아, 은퇴를 할 수 있다, 사퇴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내용까지도 돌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는 뭐 내년 대선에서도 바이든이 이제 활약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어 굉장히 이제 힘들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바이든이 직접 나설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그런 또 추측이 돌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또 코인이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증거, 우리가 증거 앞에서는 겸손해야 되는 거잖아요. 일단은 그 내용들을 제출했고 그 내용들을 처음에는 지우고 올렸지만 지금은 그 내용들을 전부 전부 오픈을 해서 지금 어 증거물로 제출이 된 상황이다. 그렇다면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나오는 내용들은 과연 어떻게, 어떻게 판결이 내려질 것인가, 이쪽으로 지금 기대감이 많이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를 통해서 지금 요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건데, 자, 요 흐름에 대해서는 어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사실 어제 그런 내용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미국의 주요 지수에 대한 부분들 어 제가 요 카톡방 통해서도 안내를 드렸어요. 자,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뒤에 카톡방 들어오시는 방법도 안내를 해놨으니까 어, 그거대로 들어오시면 되고, 어, 최근에 또 급등 종목 이렇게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 많이 나셨는데 필요하신 분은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카톡방 신청 방법 안내 드릴게요. 이렇게 문자로 숫자 이 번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카톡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진입하고 나가는 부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고, 그에 따라서 지금 수익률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수익률 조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보이시잖아요? 보이시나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백십팔 퍼센트 수익 나신 분도 있어요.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팔 퍼센트, 십육 퍼센트. 요게 이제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삼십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십일 퍼센트. 다들 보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카톡방 실시간 대응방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신청을 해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 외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많이 났었고, 실시간 대회 또 대회 수익률도 여러분들께 요 카톡방에서 공유를 좀 해드렸는데, 그때 당시에는 정말 좀 어, 방에서 이렇게 좀 대란이 났었죠. 다들 막 수익률 보시고 같이 보시고 하시다 보니까 정말 재밌게 그렇게 대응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대응, 어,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려운 부분 아닙니다. 어, 문자로 숫자 이 번 팔육칠사 팔삼칠사 아래에도 번호 나와 있죠. 그대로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카톡방 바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